환자분 어떤 문제 때문에 오신 건가요?
잠버릇이 너무 심하거든요.
6시간 검사하는 동안 호흡이 멎는 현상이 170번이 넘게 왔어요. 죽어요, 이러면.
중증의 폐쇄성 수면 무호흡 증후군.
이라는 진단이 따라 붙어요.
중증이에요? 어쨌든 여기 수술을 하고 양압기를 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수술 안 하고 싶어.
왜?
무서워. 그냥 잘래.
해야지.
나 안 간다.
안 돼. 빨리 일어나.
전화해서 취소 좀 해줘.
<laughs> 아, 뭐래. 내일 수술인데.
안 갈래.
오늘 가서 입원해야 되잖아.
안 간다고.
양압기 검사하러.
안 해. 수술.
아니, 근데 삶의 질이 달라지긴 한데, 자기야.
안 할래.
진짜. 일어나. 좀 무섭긴 하더라. 뼈 깎는 소리가 다 들린대.
아! 안 할래. 아, 무서워.
내가 있잖아. 내가 잘 간호해줄게.
아, 싫어.
빨리 일어나.
안 하고 싶어.
수술 다 하면 내가 자기한테 상을 줄게.
뭐.
롤스킨 사줄게.
싫어.
원신 사줄게.
필요 없어. 나 죽기 싫어.
<laughs> 에이, 그냥 내일 그냥 금방 끝나는 거야. 빨리 일어나. 내가 놀린 거야. 미안해. 아, 빨리 일어나.
거짓말 치지 마.
아니야. 빨리 일어나. 빨리 지금 가야 돼, 지금 이제.
아, 싫어. 아, 나 가기 싫어.
입원하러 가야 돼.
나 죽기 싫어, 자기야.
<laughs> 아, 왜 저래. 아니, 부분 마취 한다고. 왜 코만 부분 마취 한다고. 내가 집에 없음 3일 이용권 줄게, 그러면. 나 집에 없는 3일 이용권.
아, 그래도 가야겠다. 어쩔 수 없지. 응?
응? 아빠 수술 잘하고 오세요. 아, 왜 저래? 심술이 났어. 오늘은 전날에 양압기 검사로 미리 입원을 해야 돼가지고. 내려가. 계단으로 가. 뭐해? 아, 왜 저래? 아, 빨리 가. 아, 빨리.
저번에 수면다원 검사 받아보셨죠? 네. 센서는 전부 다 똑같이 붙이실 거고요. 거기서 다른 거는 코에 양압기 마스크를 써서 검사하실 거예요. 좀 쉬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대로 못 자겠다. 왜? 아, 왜 저래? 아, 그거 그렇게 다 벗지 말. 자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맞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야. <laughs> 아, 왜 저래? 심술이 났어.
너 내 맘 알아?
근데 그 진짜 아프다는데. 진짜 그 솜 들어가 있을 때 겁나 괴롭대.
진짜 아프고 코가 진짜 이만큼 붓고 입으로 숨 쉬어야 되니까 아예 밥도 잘 못 먹고.
그리고 진짜 아프대.
아, 왜 근데 신났냐? 뭐해?
아, 난 잘 걱정돼서 그렇지.
뭐 걱정돼? 지금 신났구만 얼굴이.
걱정됐지. 걱정돼.
아, 무서워.
찐으로 무서워?
어.
자기 수술 이런 거 해본 거 거의 처음이지? 또 뭐 했어?
그냥 나 포경수술도 해봤고.
자기 나 졸리다 가도 돼?
영원히 자게 해줄게.
비중격 만곡증 수술. 비중격 만곡증 수술. 솜 제거할 때 뇌 빠지는 느낌이래.
아니, 안 알려줘도 돼.
아니, 아프다고 하니까.
안 알려줘도 돼. 안 궁금해. 난 그리고 튼튼해서 이런 거 안 아플 수도 있어.
그래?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네가 아프대, 내 빼는 기분이대 이 얘기를 왜 하냐고.
무서워요.
무서운 게 아니라 그렇잖아.
무서워요. 아, 여기 아프구나. 괜찮아?
자기 전에 이걸 이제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죠? 진짜.
이렇게 옮겨가면 코로 바람 들어올 거예요. 쉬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비주얼 대박이긴 하다. 숨 쉴만해? 불편해? 입으로 쉬면 안 된대. 과연 재열이는 이걸 끼고 잘 수 있을까? 잘 수 있을 것 같아? 내일 7시 반까지 올게. 아이고, 내일 아침에 일찍 와야 돼서 빨리 가서 자려고요. 근데 양압기 쓰고 잘 잘런지 모르겠다. 지금 원래 7시 반까지 가기로 했는데 엄청 늦었어요. 어디가 화장실? <laughs> 방에 들어가 있을게. 압력기 끼고 잘 잤어?
응, 좀 불편했어.
네.
환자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정재열이요.
그리고 키랑 몸무게.
177에요.
네.
103kg요.
나오실 때 완전 잠 깨셔서 걸어서 나오실 거여가지고 네, 주무실 거예요.
그럼 자요?
그러니까 완전히 전신마취시면 돼요.
중간에 깨면 어떡해요?
네?
중간에 깨면 어떡해요?
<laughs> 중간에 깨실 수 있어요.
그럼 어떡해요?
아, 참아.
깨실
깨면 아파요? 생명의 위협은 없는 거죠?
아, 생명의 위험 없어요. 일단 안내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겁나 얼굴이 슬퍼 보여.
자기 왜 이렇게 아무 말이 없어?
긴장되니까 없지.
자기 왜 핸드폰도 안 하고 있어?
아, 지금 긴장되니까 나오지 마.
진짜 찐으로 긴장되나 보네, 핸드폰도 안 하는 거. 원신은 원신. 잉 킹모링 안 봐? 틀어줄까?
아, 조용히 좀 해. 마지막 시간에 방해하지 마.
알겠어. 누가 보면 겁나 큰 수술을 하는 줄 알겠네. 알았어, 알았어.
바람결이 창을 흔들고 눈물 앞으로.
리라.
아, 조용히 힘이 아파도.
어, 왔다, 왔다.
실례할게요. 저 이제 수술방 들어가실 거예요.
네. 네.
일어나 보실게요.
많이 안 아프죠, 선생님?
<laughs> 코가 오늘 완전히 막혀 있어서 이제 머리가 띵하게 아프시는 거 그런 거 좀 있어요. 네, 수술방 들어오실 거고요.
잘 가. 바로 들어갔다. 막상 저기 들어가니까 진짜 좀 실감 난다. 좀 무서웠니? 나 같으면 진짜 무서웠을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놀렸나? <laughs> 저리 나오면 오늘 간호를 열심히 해줘야겠어요. 너무 많이 놀려가지고. 재열아, 잘 받고 와. 아이고, 아이고.
뭐 졸려, 좀 졸려가지고.
앉아볼게요, 먼저. 엉덩이부터 앉으시고 지금부터 코는 완전히 막혀 있어요. 입으로 깊게 깊게 숨 쉬시면 돼요. 불 이 정도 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아파?
어,
어때? 코가 막혀?
아파.
아파?
어,
아이고. 배는 안 고파?
물.
물 줄게. 여기, 여기. 아이고.
뭐 아파.
아파? 좀 자. 자야 돼.
잠이 안 와.
그래도
숨쉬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픈가 봐요, 많이.
물 좀.
물 줄게. 어? 뭐라고?
멍하죠?
네, 좀 불편해가지고.
너무 굉장히 불편하죠. 오늘 근데 이거 참으셔야 돼요. 내일 제가 요 코 막았던 거 빼드리면 굉장히 시원하실 거고 수술은 굉장히 잘 됐어요. 제가 원하는 목적 다 달성했고요. 괜찮으시면 집에 가셔도 됩니다, 이따가.
아,
왜냐면 이 코 막아놓는 게 의외로 되게 불편해요.
아,
그래서 딱딱한 병원에 있느니 집에 가셔서 게임을 하시던 TV를 보시던 자꾸만 신경을 그쪽에다 써야지 이 코 막힌 게 답답한 게 네, 네, 쉬고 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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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술 잘 됐대.
아, 너무 불편해.
어쩔 수 없어.
너무 불편해.
오늘 하루는 있어야 돼. 나와.
여보세요.
어,
나 이제 테스트?
어.
뒤질 것 같아?
그 정도는 아닌데 코가 계속 매워. 약간 그 느낌이.
밥도 안 들어가 있다.
어, 밥도 잘 못 먹을 것 같아.
그럼 이제 어떻게?
지금 아예 누워있지도 못해가지고 그냥 집에 가서 뭐 다른 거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고, 게임하거나 차라리.
<laughs> 이 새끼 합법적으로 명분 찾아가지고 게임해버리네.
그 게임이 내가 한 말이 아니고 의사 선생님 그렇게 하래. 그 게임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 어, 코피 난다.
어? 어, 피나, 피나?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아. 쉬어, 쉬어. 네, 집으로 갑니다. 게임은 안 해?
못하겠어.
못하겠어? 보는 것만으로 할 수 있어?
아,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
알았어. 잠이 안 와? 내가 죽 해줄게.
어,
제가 너무 아파해가지고 빨리 죽 먹이고 약 먹이고 자려고요. 내일 솜을 빼야 좀 애가 살아날 것 같아요. 이제 아예 코를 여기까지 막고 있으니까 숨을 아예 못 쉬어서 잠도 못 자겠고 뭐 아무것도 못 하겠대요. 제가 좋아하는 참치를 세개에 넣어가지고 완성. 자기야, 죽 다 됐어. 천천히 먹어. 맛있어?
아,
먹어. 자기야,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천천히 먹어.
숨을 쉬자 빨리 먹을 수밖에 없어.
좀만 참아. 내 숨 빼면 천국일 거야.
잠이 안 와.
어이구.
아, 컷 달라고 자꾸 하지 마.
왜?
관심 없잖아.
뭘 관심 없어. 내가 죽 가져왔는데 뭐 관심이 없어. 계속 아프냐 물어보고 했는데.
이 거짓말 사람아. 진짜 나랑 걱정되면 너도 코 막고 있어.
응. 응. 나도 이렇게 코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
아, 불편하긴 하네. 알았어, 미안해. 자기 혹시 뭐해?
메이플 스토리.
아프다며. 혹시 안 아파?
아, 나 아파. 왜 그래.
다른 정신 집중하려고 하는 거야?
어.
아까 의사 선생님 말해서? 게임.
더 이상 말 시키지 마.
알았어, 알았어. 갈게. 아, 자고 내일 빨리 솜이나 빼자. 아, 솜 때문에 겁나 겁나 개 뭐라 하네. 계속 아니야. 맞춰주기 너무 힘들다. 자기야, 내일 솜 빼러 가자. 수술 이틀 차고 이제 솜을 곧 빼러 갈 건데 재열이가 밤새 한숨도 못 잤대요. 몇 시간 잤어? 3시간? 이게 아픈 게 아니라 너무 불편해서 못 자겠대. 이제 코에 솜을 빼면 진짜 편해진다 해가지고 솜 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손 뺄 건데 피가 안 날 수 있어요. 놀라지 마시고.
미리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첫 번째, 놀라지 마세요. 환자분 지금 코에 있는 거 안 때문에 코에서 콧물이 만들어지고 어제 수술했으니 핏물과 섞여서 선홍색으로 흘러내리는 거예요. 잘못된 거 아니니까 절대 놀라지 마세요. 긴장하시거나 그런 문제가 전혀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죠. 왼쪽에서 빼야 돼요. 제가 어저께 코털도 깎아놨거든요. 저 놀라지 마시고, 자, 요 과정이 별거 아닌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잘못하면 환자분이 기절을 해요, 진짜. 천천히 숨 쉬세요. 지금 어지럽죠?
긴장해서 그런 거다.
괜찮아요. 머리 뒤로 기대고요.
응.
천천히 숨 쉬셔야 돼요. 괜찮아요, 이제?
너 어지러워.
어지럽죠? 자, 머리 뒤로 기댈게요. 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뺄 때 긴장했어?
아, 몰라. 아, 진짜 어지러워서 깜짝 놀랐다. 진짜 쓰러질 뻔했어.
식은땀 나고 쓰러질 것 같지? 긴장해서 그래. 과호흡이야.
캬, 힘들지 아직도?
좀 자자. 바로 뻗어버렸어. 코를 왜 이렇게 골지? 수술 분명히 했는데. 자기야?
응?
아니. 코를 너무 많이 골아서. 잘, 편안하게 잡아.
왜?
자기 롤 킨 거 보니까 괜찮아졌나 보네.
아직 아파.
롤을 켰는데
아, 뭐가.
아직 간호해줘야 돼?
응. 가습기 좀 갖다 줘.
가습기 거기다?
응.
자기 무슨 영화 현장에 나와 있는 것 같아.
어?
가습기.
아니, 가습기 있어서 여기밖에 못 있어. 아니, 왜냐면 어제 죽다가 기적적으로 일어난 사람으로서
아, 다시 삶을 사는 느낌이야?
어제 봤거든요.
어.
삼도천 강물 냄새?
이제 오늘 마지막 주말이고 내일부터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간호를 해줄게요. 오늘 저러고 지금 가습기 틀어놓고 있는 거 좀 열받긴 하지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이거 하고 자야지.
내 코 살짝 근데 그거 같아. 그거 매드맥스 나오는 사람.
코로 숨쉬기 진짜 힘들다. 큰일 났다. 간다.
근데 이거 별로 안 불편하긴 해.
그래?
자야겠다 이제.
자.
잘게.
응.
못 자겠다.
아, 잘 수 있어.
못 자겠어요.
잘 수 있어요. 그만, 그만. 그렇게 떼지 말고. 무식이야. 자기야.